이번 판은 진짜 씨발 한번 이겨보자. 벌써 아 유미가 던져가지고 씨발 꽁패해가지고 진짜 승급전만 되면 이러네. 아 이승 한번 하자. 이승 한번.
이 굳건한 방패, 너와 네 전우들의 심장을 지켜주. 난 운명의 전사, 그 이상 이하도 아니니.
입만 살아도 내 칼날 맛을 본 후에도 그런 소리가 나올까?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내 운명으로 저들을 다스리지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잡나? <clears throat> 와드네 이게. 왜 저기로 가?
신이 되고자 했으면서 고작 놈들의 애완동물로 전락하다.
일로와. 야 죽었는데 너?
움직임을 그렇게 강조하면서 정작 영혼은 가둬놓다.
누누랑 레넥톤 오케이. 집 갔다 와야 되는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어 나이스. 게이드가 아니야 그냥? 잡았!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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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내 창보다 중한 것은 오직 하나의 생명.
세나도 풀 빼는데? 배리어까지 뺐고? 괜히 세나 까불러 왔다 뒤지게 못 나가네? 나이스. 풀 세 개 빠졌네. 야 이거 bottom 이래 가면 필kill 아닌가 이거? 아 빨리 존나 열심히 해서 좀 이겨야겠다 진짜. 스물두번에 또 지고 또 지고 또 지고 또 지고 또 지고. 어 뭐야 이거.
모두에게 각자의 위치가 있지.
하나 마셨는데? 뭐야 혼자 몰래 마셨네?
난 내던져졌으나 그로 인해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.
어, 훔쳐 마셨나 이 새끼는? 아 다 먹었다. 개맛있어. 저발 좀 사려야겠다 그냥. 풀 쓸 것 같은데 또? 게이드? 아 더블유 한 방에 그냥 집공 그냥 다 쌓이네. 아이고 뭐 정복자 그냥 다 쌓이네. 미안 미안 미안. 개 같으냐. 어 뭐야 다 마셨는데? 아 왜 이랩이 안 돼? 미안 죽여 빨리.
퍼스트 블러드.
아 맞다. 아 맞으면 안 되는데. 아 미드 존나 잘하네. 나이스. 미드 벌써 이겼죠? 왜 안 보이냐 저거는 또?
어, 좀 센데? 좀 많이 센데? 좀 개세네? 야, 뭐야, 뭐야, 뭐야. 와, 이거 죽을 뻔했다고? 말도 안 돼. 이거 죽을 뻔한 개반데? 그냥 맛있게 먹고. 제발 맛있게 먹고. 아, 이거 기동 안 나오나? 기동 좀 필요한데? 일라오이 진짜 세긴 존나 세다, 일라오이가. 또 해보네. 기동심 안 나오겠지? 아, 이거 좆됐네. 야, 죽었는데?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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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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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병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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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. 개새끼. 아, 겨우 살았네. 뒤집어야 되고. 어, 어, 뭐 살았네, 쓰레쉬?
난 땅을 밟고 서 있는 자.
탑라인 존망했는데? 그냥 bottom 가야겠다. 예, bottom 간다, 그냥. 쿨하게 bottom 가, 그냥.
내 앞을 가로막은 산줄기로 늘 가파른 건 아니야. 산이 방해하고 있고.
잡았네.
넌 무엇을 위해 싸우는 거냐?
일로와. 일로와, 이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응, 맛있어. 이제 라인 밀겠지? 그래, top 간다, 이제. 모빌이라 줘도 상관없죠?
우리가 등에 짊어진 이 두려움이 바로 우리를 정진하게 만드는 원동력이다.
아, 근데 씨에스는 진짜 답도 없다. 이거 씨에스 포기해야 되네, 확실히 이거. 아, 일레 잘해, 다행이다. 확실히 부계정이야. 그 밑에 패승? 하고 또 패할 것 같은 존나 적 같은 느낌인데, 이거? 야, 이거 에반데? 죽냐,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개망했다. 아, 존나 또 신나게 또 들고 가자는데, 이거? 아. 야, 씨, 왜 이렇게 많이 때리려고 그래, 이거? 존나 무섭네. 좀 꺼져봐, 촉수 좀. 어, 됐다, 뺐다. 할만하다, 이제. 아, 또 지랄하네.
지랄. 와, 죽을 뻔했다 이거. 잡냐? 잡았다. 아, 겨우 잡았네 이걸. 이걸 죽을 뻔하네. 나 모비 신고 이겼는데 일라오이? 제발! 나이스. 아, 먹었다. 일단 촉수 좀 다 없애고. 아, 꼴 보기 싫은 것들 좀 없애고 라인 밀어야겠다. 미드네. 갈까 이거? 죽나? 죽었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살 수가 없네 이건. 아, 누누가 미드를 존나가네? 어떻게 좀 살리려고? 나 궁와서 뛰어간다. 오케이.
인간 세상이 별보다 빛나는 그때 신들의 아침 몰락의 그림자가 드리우리.
씨에스 괜찮나? 괜찮네? 나쁘진 않은데? 어, 좀 위험, 위험한데 좀? 많이 위험한데? 미드 가야겠다 미드. 안 되네. 피나 빼놨으니까. 뭐해 누누? 또 던졌는데 이거는?
더블 킬.
뭐해 누누 이거 진짜로? 나의 개이득이지 뭐. 이 새끼 존나 못하니까 그냥 패야겠다 그냥 새끼. 일로와. 그냥 캐 먹고 왔거든? 뒤졌어. 안 맞아. 너 좀 꺼져봐 촉수 좀. 와, 이거 엄청 세네. 일로와 이 새끼야. 아, 존나 못하네 일라오이. 일로와. 또, 또 뒤지기 맞자 그냥. 큐 쓰겠지? 비교가 안 되는 느낌인데? 그냥 밀고 집 가야겠다 이거. 차타 지는 분위기인데? 오, 촉 존나 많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nice nice nice. <clears throat> 레넥톤 그냥 개 죽여놨네?
아, bottom 가야 되네, 빨리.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, nice. 분위기 개좋아, 분위기 개좋아. Bottom 갈까? 아, top 가야겠다. Top 가서. 아, 이거 뭐야. 궁 없네, 지금.
차가운 복수.
이 정도면 많이, 많이 sitting 했는데, 이거?
이 삶중에
집 가나? 집 가네, 오케이. Mid 간다. 괜찮아, 이제 필요 없어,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 내가 지금 무조건 들어온다, 이거.
내 불길을
종특이야, 종특, 종, 종특, 종, 종특, 종특, 내 종특.
하지 않고 못 베길 거다.
안 들어올 수가 없어요. 아, 못 맞췄다, 이거. 미안하다, 이거. 아, 죽겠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아, 정말 갈 거, 씨발, 이거 못 잡았다고? 아, 개손해인데? 아, 이거 안 맞을 줄 알았는데 맞았네, 이거를. 아, 실수했다. 나 제압인데. 아, 존나 아깝네, 이거. Top 다 주고 온 건데, 이거.
저 세상으로 가기에 아직 할 일이 남아있다.
대박. 엥? 저렇게 더 추가할 거 있어요? 될 것 같은데, 이거? 안 되나? 되지 않나, 이거는?
손에 잡히지 않는 별이 창.
피했다, 피했다, 피했다. Nice, nice. 이래 오나? 아, 죽었다, 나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사나, 이거? 살았다. 살았는데? 하나? 하나 죽고 둘 잡고? 게이드? 이도 존나 봤죠?
날
다시 집 갔다가 모비 신고. 아, 이거 에반데? 다 죽는다, 이거. 야, 그거 꼈네, 씨발. 개에바다, 좆됐다. 아, 이거 손해봤네, 여기서.
패배할 때마다 을 달렸다. 수치심조차
음, 꺼지시고. 가자, 가자, 가자. 아, 화나도 어쩔 수 없어. 판테온이야. 딱 걸렸네. 존나 센데? 저녁 먹어도 될 것 같은데? 어, top 많이 나왔네, 이거. 제발. 아, 아깝네. 뭐 먹을 것 같더라. 일라오이 많이 컸네. 이제 일라오이는 못 맞겠는데? 뒤도 안 박히네, 이제. 뭐야. 뒤로 안 들어가네? 제가 bottom이랑 더 가야겠다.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저기 농장이 마음을 굽는 냄새.
아, top 가야겠다. Mid?
돌아갈 수만 있다면.
Mid 괜찮지. Top도 막아야 되는데. 잡자, 이거, 이거 잡자, 이거 잡자. 잡았다. 야, 새끼. 와, 말도 안 돼, 챔피언 진짜 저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챔피언십 개말도 안 되는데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저딴 챔피언이 있냐, 왜? 안 될 것 같은데, 이거? 아, 나 이거 나 안 될 것 같은데? 질 것 같은 느낌이. 질 것 같네, 이거 게임이.
적을 처치.
나이스. 네.
한계는 항상 존재한다. 내가 멈추지 않을 뿐.
세나, 세나.
야, 그 죽는데? 아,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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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개잘했다, 개잘했어.
포기하지 마!
<laughs> 까불네 한마디 아니야, 씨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다 올라올 것 같은데? 잠시만. 가져야 되는 거? 찾았다. 나이스. 잡았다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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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일로와, 이 새끼야. 뒤졌어. 선 넘었어. 자, 꺼지세요. 어시 들어갔고. 되나, 이거? 안 될 것 같은데? 살짝. 살짝. 앞에 있는데? 어, 나이스. 됐다, 이거. 아, 지렸다. 미쳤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신이라는 존재도 얼 인간 메아리에 불과하다.
아, 안 맞았네? 아. 여기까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밀었다, 이거.
이유는 중요하지 않아. 인간을 위해 싸우라.
뺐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더블 없잖아. 거긴 뭐하게? 거기 풀쓰면 뭐하게, 이 새끼야. 뭐하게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그거 다 풀 쳤으면 뭐하게, 이 새끼야. 야, 그거 굴러온다. 아, 죽겠다. 빨리 치과 다 해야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되나, 이거? 안 될 것 같기도 한데?
산꼭대기 들 때마다 떨어지는 나 자신만 보인다. 그래서 난 오르고 또 오르는 것이다.
되냐, 이거? 아, 존망했네. 존나 센데? 개세네, 진짜. 씨발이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알았어, 둘 잡았고. 일라오, 일라오, 일라, 일라.
일어나서 다시 덤벼라!
여기 있다. 나 모빌이야, 나 모빌이야, 모빌이야. 존나 빨라. 일로 오세요. 어디 런하려고.
저 하냐?
잡았다. 아, 죽냐?
제압되었습니다.
왜 죽어? 와, 말도 안 돼. 쪼개 죽는다고? 풀 빠졌어, 풀 빠졌어, 풀 빠졌어. C, 씨에스는 진짜 거지같이 먹었는데.
뭐 사서.
목숨을 바쳐
나 궁 없는데?
또 전진하리.
이거 좀, 이거 좀 무리 같은데 살짝? 일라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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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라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살짝 무리였어 이거. 나 궁이 없어, 궁이. 이렐리아 궁 없어서 하면 안 되네 이거. 어, 됐다. 살 수 있어, 살 수, 살 수, 살 수, 살 수, 살 수 있어. 빼자 그냥. 어? 제발, 나이스, 살았다, 살았다. 아, 씨, 개다행이다, 씨발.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이거 좀 외반데? 아, 킬을 이렇게 존나 앞섰는데 왜, 왜 질라는 거야, 자꾸? 킬을 진짜 개 많이 앞섰는데 자꾸 질라 그러네? 나 궁 쓴다?
전진! 이 창이 향할 곳은 오직 하나뿐이다.
아, 없어졌네? Nice. Bottom 가야지. 아, 역시 개마렵네.
다르킨과 성위 사이에서 그 어떤 고통을 겪어도 우린 반드시 우뚝 일어설 것이다.
되나? 안 될 것 같은데? 여기 있네. 내 거야, 내놔, 이 새끼야. 고맙다.
적을 처치.
나이스. 이거 잡겠는데, 이거? 렌트? 나 투코어잖아. 그거 안 돼. 일로와, 뒤졌어. 꺼져, 이 새끼야, 일로와. 아, 이 새끼 너무 급했어. 안 된다 했어. 내가 빨라서 안다, 이 새끼야, 빨라서. 잡았는데, 이거? 뭐 하세요?
전투의 함성을 질러라!
아, 안 되네, 이거. 갈게, 그냥. 미안하다. 어, 이거 안 되는데? 궁 뺐다. 몰락도 뺐고, 궁도 빼고. 아, 궁 아낄 걸 그랬나, 그냥? 조금 아깝네.
내 지나간 후회, 그리고 내 이름까지 모두 과거에 묻었다.
씨에스만 조금 이거 어떻게 보완하면 좋을 것 같은데.
아, 그래. 치감 가겠다, 치감. 아, 뭐야. 잘못 때렸네. 핑 하나 박아놓을까? 여기다. 나 궁 없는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와, 저 잡네? 어떻게 잡았대? 그냥 궁 쓰고 패 죽였나? 아, 아깝다. 아, 백 퍼센트 없네. 잡냐, 이거? 잡았네? 당연히 잡았네, 그냥. 안 간다, 그냥? 굳이 갈 필요 있나, 이거? 가야 되네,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끝났네? 나이스. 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또 한 판 이기네. 어떻게 막, 뭐, 어떻게 뭐, 그냥 이렐리아 보면 화나가지고 막 들어오네, 그냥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맞아, 이 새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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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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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더블 킬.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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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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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슬로우? 맞나, 이거 내가 맞나, 이거를? 슬로우? 한 번만 더, 제발! 나이스. 제발. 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 줘. 오케이, 슬로우. 오케이, 샹간 나것. 아, 눈은 존나 빨라. 이 새끼 뭐야?
제압.
못한다, 못하죠, 못하. 아, 설마 오나, 이거? 안 오겠지? 공타 밀까, 그냥? 공속템 가가지고. 공속템.
하늘에서 보이는 건 전쟁이지만 땅 위에서 학살의 시간일 뿐이다.
밀 수 있나, 이거? 그냥 밀라고, 그냥. 안 되나?
왜 이거 안 되나? 될 것 같은데? 이거 안 될 거 없지 않나?
우리가 들이마시는 이 공기는 죽은 자들의 마지막 숨결이 모인 그 영광으로 알아.
아, 씨발 이거 안 밀리네. 아, 족같은 게임 정말.
아군이
어, 뭐야, 죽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좆됐다, 씨발. 아, 좆됐네 이거.
더블 킬.
아, 이 데스 했네. 아, 존나 잘하고 있었는데. 아, 궁거리가 짧아가지고, 아, 좀 더 가서 궁거리 확실히 보고 할걸. 이 뒤로 넘어갔으면 잡아, 아, 깼는데 이걸. 아,
다시 일어났다.
아, 안 깝쳐야겠다.
더 이상의 패배는 없다.
이거 어딨지? 세이건? 세이건 팔고. 초시계 하나 살까? 아니다, 초시계 냅두자. 이거 팔고, 초시계. 됐다. 열심히 하네, 그래도.
이 창으로 저들의 항복을 받아내리라.
레벨 내가, 어, 레벨 똑같네. 나이스. 아, 애쉬 매날리기 진짜 존나 사기다, 저것도. 존나 좋다, 진짜. 이 점 팔 초네. 이 점 사 초, 이 점 사 초. 하나, 둘, 셋. 됐다. 한 번 더. 얘 등장. 이건 모르겠지, 개새끼들아. 제발! 제발 도와줘, 이렐리아님. 제발 도와줘, 이렐리아님.
제압되었.
나이스. 아, 좋아요. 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아, 삼 데스 했지만, 나이스. 다시 일 승이다. 아, 이거 쓰레쉬 줄까? 이렐리아 잘했지만, 쓰레쉬 너무 좋았어.